예. 이게 닭발인데, 닭발인데 이게 살짝 삶아가지고 또 씻어가지고 뭘 하려고요. 이거는 우슬이래요. 우슬을, 우슬을 막 씻어가지고 그동안에 펄펄 끓네요. 우슬을 또 푹 삶아가지고 이따 또 닭, 닭발을 넣어가지고 뭐 할게요.
닭 삶아 놓은 거 넣고 어, 그냥 내 마음대로 대추도 몇 개 넣고 또 이렇게 넣고 이제 또 펄펄 구워 볼게요. 잘 끓고 있어요. 부글부글 부글. 관절 안 좋은데 또 뭐 골다공증에 이런 이런 데다가 이래 뭐로 우슬을 까가지고 여어서, 여어서 이래 닭발을 여어서 이래 가지고 해서 먹으면 그 약이 된다 그래가지고 또 하도 요새 여기저기 아픈 데가 많아가지고 이래 이래 또 이래 누가 또 이래 해 먹어보라 그래가지고 이래 해 먹으면 또 좀 약이 될까 싶어가지고 이래, 이래 하고 있어요. 이래 뭐 그것도 뭐 쉽지도 않하네요.
요즘은 뭐 약 다리는데 보면은 가보면은 우슬하고 닭발하고 이어가지고 따려놓고 파는 것도 있는데, 그래 사 먹으면 쉬, 쉬운데 그냥 나 이래 한번 해 먹어본다고 해보니까노로 그것도 뭐 이거 딸이고 저거 딸이고 뭐 하루 종일 걸렸어요. 다른 사람들은 <clears throat> 이거 하는데 보니까 뭐, 뭐 위에다가 실고추도 놓고 뭐 막 그래 하던데, 나는 뭐 그냥 그냥 <laughs> 연습 삼아 이래 대충 대충 한번 이래 이래 해보고, 뭐 나중에 또 더 해 먹으면 또 뭐 다르게 또 하고, 아직은 뭐 연구 중이래요. 이래 하면 되는 동 맞는 동 <laughs> 이래 하는 게 맞는 동 되는 건 동 뭐 나도 잘 모르겠어요. 처음으로 이래 해보는데 그래도 고급 음식처럼 깨도 솔솔 얹히고 <laughs> 그래 이래 해보지 뭐. 그래도 좀 보기가 좋아야 먹을 맛도 나지요. 자, 이제 다 됐는 것 같으니까 한번 한번 또 참. 아이, 근데 너무 딱딱해졌다. <laughs> 너무 딱딱하네요. 좀 물을 조금 더 붓더라. 아이고. 닭발을 만 육천 원어치 샀는데 그래도 뭐 꽤 많네요. 그래도 이건 뭐 약이 약이 될까 하고 약이라 약이라 그니까 약이 될라나 하고 그냥 이래 해보는 거지요. 뭐 반찬으로 먹기도 하고 뭐 매콤한 소스를 만들어 가지고 또 꼭꼭 찍어 가지고 먹으면 좋을 것, 어우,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잘 나왔네요. 처음에는 너무 야, 너무, 너무 야문가 했더니만 뭐 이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이게 뭐 요새 날씨에 그래도 두고 먹기가 좋을 것 같고, 어쨌든 잘 만들었습니다. 해놓고 보이 양은 작은데 그릇이 너무 크다 해가지고 그래서 좀 작은 데로 옮겨야 되겠네. 음, 난 많을 줄 알았더니만 해보니 별로 안 많네요. 네. 옛말에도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병은 한 가지에 뭐 약은 여러 수십 가지가 있다고. 보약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. 관절이나 골다공증 뭐 그런 데는 뭐 뭐 이거 이것 이것도 좋다, 뭐 저것도 좋다, 뭐 하도 뭐 가지수가 많으니까 그리고 또 듣고 또 그런 게 좋다 그러면 듣고 나면 사람 마음이 또 그걸 또 그걸 그거를 또 해보고 싶고 그걸 하면 나을 것 같고 그 그러다 보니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뭐 자꾸 자꾸 그래 그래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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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. 요도 해도 해. 작은 데 해도 하나 안 되는 거죠. <laughs> 그래도 작은 데 담으니까 조금 더 소담스럽고 좀 낫네요. 뭐 이런 게 좋다 저런 게 좋다 뭐 하도 약도 많고 뭐 그런 게 뭐 유튜브 같은 유튜브 같은 데 요새 보면 막 뭐 구멍 뚫린 뭐 뼈에 뭐 응? 뭐 이런 거 뭐 몇 달만 먹으면은 막 뼈, 뼈가, 뼈가 꽉 채워진다고 하고 막 그런 것도 있고 뭐 참, 뭐 그런데 사람, 사람이란 게 또 이거를 한번 또 그것도 그렇게 좋다 그러면 또 그것도 한번 해볼까 싶고 병원약은 병원약대로 먹으면서도 자꾸 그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나도 뭐 또 이게 이게 이래 해가지고 먹으면 또 좋다 그 이제 한 또 한 몇 번은 해 먹어보려랑 뭐라 이래 해봤어요. 사람이 원래 그렇잖아요. 뼈가 단단하게 생긴 사람도 있고 또 좀 약하게 생긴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는 뭐 그러다 보니 뭐 뭐 막 칠십, 팔십 대도 뭐 뼈가 걱정 없는 사람도 있고 나는 뼈가 약하게 생겼는데 하여튼 육십 안 됐을 때 하나 하나 병원 갈게네 골다공증이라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약 먹고 뭐 계속 뭐 약을 그냥 약을 계속 먹는데도 맹, 맹 그렇고 안 낫고 뭐 이제 뭐 나이가 들어갈게 점점 더 더해지대요. 그래가지고 요즘은 또 한, 한 이 년 전부터는 이제 육 개월에 한 번씩 또 주사를 맞고 있는데 뭐 또 그래도 뭐 그것도 뭐 된, 안 되는 둥 되는 둥 모르겠고 하, 그래가지고 이건 뭐 반찬 삼아 먹는 게 있겠네. 그냥 그냥 반찬 하는 요랑 하고 이래 해봤어요.